반갑습니다. 캠핑짱작 딸세대비입니다. 지난 영상에서 말씀드렸듯이 2024년 캠핑 시즌 off가 되면서 새로운 제품들이 쏟아져 나오고 있습니다. 오늘 여러분에게 소개해드릴 제품은 합리적인 캠핑 가구를 만들어내는 회사죠. 마운트리버의 2024년 신제품 그랜드체어를 소개하는 시간 갖도록 하겠습니다. 저처럼 체격이 크고 몸무게가 좀 많이 나가시는 그런 분들한테 최적화된 제품일 뿐만 아니라 좀 더 넓고 편안한 의자를 원하셨던 캠퍼분들한테 좋은 제품이 아닐까 생각을 합니다. 자, 그럼 박스를 오픈해서 내용물 확인하고 그 구성품과 상세 내용을 살펴보는 시간 갖도록 하겠습니다. 자, 박스를 오픈하면 이런 수납 가방에 마운트리버 그랜드체어가 수납이 되어 있습니다. 구성품 보겠습니다. 구성품은 수납 가방과 의자 본체, 머리 받침대, 그리고 사용설명서, 이렇게 단촐하게 구성이 되어 있습니다. 자, 그럼 설치하는 방법부터 확인해 보겠습니다. 운송 시 있을지 모르는 파손에 대비해서 보호재에 쌓여 있습니다. 자, 제품 설치 방법입니다. 의자를 보시면 팔걸이 부분이 앞에 두 개가 이렇게 나와 있고요. 이 상태에서 팔걸이와 뒤쪽 프레임을 잡고 이렇게 벌려 주시면 의자가 자연스럽게 펼쳐지게 됩니다. 그리고 의자 뒷면을 보시면 이 부분이 있죠. 이 부분을 눌러서 단단하게 프레임이 고정이 될 수 있도록 이렇게 만들어 주시면 기본적인 의자의 설치가 완료가 된 겁니다. 그리고 이 의자 상단 부분에 꺾여져 있는 부분을 세워서 딸깍 소리 나게 밀어주시면 뒷목까지 받칠 수 있는 그런 상판의 길이가 연장이 됩니다. 그리고 마지막으로 이 머리 받침대를 상단 뒷면에 있는 케이스에 넣어주시면 머리가 단단하게 받쳐지기도 하고 나중에 베개 역할도 할 수 있게 뒷목을 받쳐주는 그런 역할을 합니다. 자, 그럼 설치가 완료된 마운트리버 그랜드체어 기능을 한번 보겠습니다. 지금은 하이 백 모드로 설치를 해놨는데요. 목까지 받쳐주는 이 높은 등받이 때문에 좀 더 편안한 착좌감을 느끼실 수 있습니다. 하지만 상황에 따라서 이 높은 등받이 때문에 거추장스러울 때가 있을 경우에는 간단하게 윗부분을 접어서 로우 모드로 사용이 가능하기 때문에 각각의 상황에 맞게 운용을 하실 수 있다, 이런 기능이 있고요. 그리고 착좌면 자체가 여기서부터 여기까지 60cm고요. 여기서부터 여기까지가 45cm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체격이 큰 저 같은 사람도 이렇게 앉았을 때 그동안 나왔던 어떤 체어보다도 편안한 착좌감을 느낄 수가 있습니다. 이 기능만 한다면 기존에 나왔던 제품들하고 큰 차이가 없죠. 또 하나 보여드리겠습니다. 마운트리버 그랜드체어 같은 경우는 각도 조절이 3단으로 됩니다. 지금 이 각도는 앉아서 서로 담소를 나누시거나 음식을 드실 때 굉장히 편한 각도고요. 좀 더 쉬고 싶으시다 그럴 때는 등 받침대에 높이를 올려서 잡고 계신 이 손잡이 부분을 살짝 들어주면 이렇게 2단 릴렉스 각도가 되고요. 그리고 무중력 상태로 쉬고 싶다 그럴 때는 한 번 더 올려면 이렇게 누워질 수 있는 무중력 자세까지도 지원을 하는 그런 체어가 마운트리버 그랜드 체어입니다. 기존에 나왔던 제품들이 이 팔걸이 각도를 조정한 부분이 지금 영상에서 보이듯이 체어 다리가 연결되는 구조라서 혹시라도 이 손이 끼고 이러는 경우가 생길 수 있었지만 이 보호 커버를 채택함으로 인해서 손 끼임이나 그런 부분이 전혀 발생하지 않도록 세세한 부분까지 신경을 썼다, 이렇게 보시면 되겠고요. 각도 조절 방법도 약간 세우시고 팔걸이를 들어 올리시고 당겨주시면 원하는 각도를 자유자재로 만들 수 있다. 이 부분이 항상 좋은 아이디어를 제품에 접목하는 마운트리버 제품의 특징이다, 이렇게 보시면 되겠습니다. 자, 그리고 바닥에 닿는 이 밑부분에 다리 받침대 모양이 이렇게 생겼습니다. 넓게 적용이 되어 있어서 기존 체어들 같은 경우가 바닥으로 파고드는 그런 경우가 있었는데 그런 부분을 원천적으로 차단을 했고요. 각도 또한 자유롭게 조절이 돼서 바닥과의 마찰면을 최대한 확보해서 완벽하게 사용하실 때 불편함이 없게 만든 체어가 바로 마운트리버 그랜드 체어입니다. 이런 소소한 부분이 있고요. 그리고 예전부터 마운트리버 체어에 적용이 되어 있던 등받이가 이중 구조로 되어 있습니다. 겨울 같은 때 좀 날씨가 쌀쌀한 그런 계절에는 이중 구조로 되어 있는 등받이를 내려서 따뜻하게 보내실 수 있고요. 여름철 같은 경우 이 등받이를 접어서 윗부분까지 올려주시면 이 뒷면 같은 경우는 메쉬로 적용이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더운 계절 등 쪽으로 공기가 통하기 때문에 시원하게 즐기실 수가 있고, 이 접어 올린 이 커버 같은 경우도 앉았을 때 베개 역할까지 수행하는 그런 멀티 기능을 가지고 있는 체어가 바로 마운트리버 그랜드 체어입니다. 금액도 기존 타사에서 출시됐던 제품들보다 합리적인 가격으로 나와서 이 모든 기능을 포함한 제품의 가격이 합리적으로 채택이 되어 있습니다. 이 제품의 상세 내역 그리고 가격에 대한 부분은 지금 영상에서 보이시는 저희 쇼핑몰에서 확인하시면 되겠습니다. 전체 모드 자체가 하이 백 모드, 로우 체어 모드, high back mesh 모드, low back mesh 모드, 이렇게 네 가지 모드로 사계절 내내 편안하게 즐길 수 있는 체어, 바로 마운트리버 그랜드 체어가 되겠습니다. 자, 수납 방법입니다. 수납 방법은 항상 역순이 되겠죠. 머리 받침대를 빼주시고요. 그리고 이 상단 부분을 접어서 로우 모드 상태로 만들어 주시고요. 뒷면에 보시면 이 프레임을 고정을 해줬던 이 가로바가 있습니다. 가로바를 올려서 접을 수 있게 만들어 주시고, 이 상단 스킨을 잡으시고 밑단 가운데 부분을 잡아서 쭉 올려 주시면 이런 식으로 접히게 됩니다. 이 정도 접혔을 때 아까 손잡이 상단과 반대쪽 이 프레임 부분을 배에 대시고 가운데로 모아 주시면 이런 식으로 수납이 됩니다. 수납 방법도 상당히 간단하죠. 그 상태에서 수납 가방에 넣어주시면 되겠습니다. 수납 가방 사이즈도 넉넉해서 수납하실 때 가방으로 인한 스트레스는 없습니다. 일부 업체 같은 경우는 접었을 때 수납 사이즈가 작게 보이게 하기 위해서 수납 가방 자체를 타이트하게 만드는데 마운트리버는 그렇지 않습니다. 그래서 모든 구성품을 수납을 하시고 지퍼를 체결해 주시면 수납이 완료가 됩니다. 무게도 5.7kg 정도밖에 되지 않아서 간단하게 들고 다니시기 전혀 부담이 없는 활용도 높은 체어, 마운트리버 그랜드 체어가 되겠습니다. 시중에는 많은 캠핑 업체들이 있습니다. 그 중에서 제가 마운트리버를 좋아하는 이유는 항상 새로운 아이디어를 접목해서 캠퍼들에게 필요한 합리적인 가격과 기능에 충실한 제품을 만들어낸다. 그리고 신속한 AS, 고객 응대, 이런 부분이 마음에 들기 때문에 제가 마운트리버 이 회사를 좋아합니다. 그렇기 때문에 제품의 발매가 시작되면 먼저 제가 직접 사용을 해보고 만족스럽다 느꼈을 때 여러분에게 소개하는 시간을 갖고 있습니다. 이번에 발매한 마운트리버 그랜드체어, 저처럼 체형이 크신 분, 무게가 많이 나가시는 분, 그렇진 않지만 좀 더 편안한 착좌감과 사계절 전부 사용할 수 있고 안락하게 사용할 수 있는 캠핑 체어를 찾고 계셨던 분들한테는 강력하게 추천드려도 될 만한 제품이라고 생각을 합니다. 이 영상이 여러분들이 캠핑 체어를 선택하실 때 도움이 되셨으면 합니다. 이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좋아요, 구독 부탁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